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 주시니 또 오늘도 주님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 기쁨으로 받고 깨달아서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에 담긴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합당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네, 제가 건너뛰면서 중요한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이십 장 이십 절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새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과 영원하심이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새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컬었더라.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삼십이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삼십오 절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아, 네, 여기 네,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우리는 이제 어제 본문에서 아람이 이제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이 도무지 이 아람과 대적해서 이길 가능성이 전혀 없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부짖었습니다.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구원하시리라 약속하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래서 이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는 기도를 하죠. 그래서 우리를 치러 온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야시엘을 통하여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이죠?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라고 말씀하셔. 그러면서 십육 절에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에게로 내일 이제 일어나서 내려가면 그들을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셔요. 그러면서 십칠 절에서는 이 전쟁에서 너희를 싸울 것이 없다. 싸울 것이 없는 전쟁이다 어, 라고 말씀해 주셨죠. 자, 오늘 본문입니다. 자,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서 이제 내일, 어, 일어나서 그곳으로 가라고 하셨죠. 그래서 그들이 실제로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람 사람들, 아람 군대가 진치고 있는 드고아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백성들에게 말하죠. 사실 군인들에게 하는 말인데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자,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러면 우리가 견고히 설 것이다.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또 하나님이 세우신 진정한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들을 통해 주시는 그 말씀 따라라. 그러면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서는 어, 노래하는 자들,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택했겠죠. 노래하는 자들을 세워서 어, 찬송하면서 군대 앞에 행진하게 합니다. 자, 여기서 거룩한 예복을 입혔다는 것은 정말로, 어, 행진하기 위한 레위인들의 예복을 입힌 것이 될 수도 있고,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다른 말로도 번역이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들이 군대 앞에서 행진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행진하면서 크게 찬송합니다. 뭐라고 찬송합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자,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시작이 되었어요. 노래가 뜨겁게 올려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셨다가 이 아람 군인들을 다 치셨습니다. 하나님이 두신 복병이 누구인지는 모릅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러한 천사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아람 군대를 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서로 쳐서 진멸하고 또 서로 죽였어요. 그래서 다 자기들끼리 그냥 그 아람의 연합군대가 자기들끼리 진멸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유다 사람들이 드디어 드고아 들판에 이르러 봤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십사 절, 망대에 이르러 무리를 본즉 다 엎드러진 시체뿐이요. 시체밖에 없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이십오 절, 그곳에서 재물, 의복, 보물이 너무 많아서 그것을 다 탈취합니다. 이것을 탈취하는데 사흘이나 걸릴 정도였어요. 약간 좀 의문스럽긴 합니다. 도대체 이, 이 싸우러 온 군인들이 무슨 보물을 가지고 있으며 이 군인들이 무슨 재물을 가지고 있을까? 자, 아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 아마도 유다와 대적하기 전에 이 아람 군대가 북쪽에서부터 쫙 내려오면서 어, 뭐 북이스라엘 또 그 위에 있는 그러한 나라들을 점령하면서 이들이 이러한 보물과 재물을 탈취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흘 동안이나 전리품을 거두는 기쁨이 <laughs> 넘쳐났습니다. 그 드디어 넷째 날이 되었을 때 그들이 브라가 골짜기, 이게 축복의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하나님을 송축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너무도 감사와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즐거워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여서 여호사밧의 나라, 이 유다의 태평의 나라, 태평의 나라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셨습니다. 자, 이거로 끝났으면 딱 좋았을 텐데 여호사밧도 예, 유, 이 역대하에서는 좋은 왕으로 이렇게 평가되지만 그에게도 예, 문제가 있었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네, 아버지 아사의 길로 따라서 아사가 행했던 좋은 점을 본받았어요. 이 아사가 행했던 좋은 점은 곧 여호와의 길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길을 택하였어요. 그런데 삼십삼 절에 보니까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다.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다. 근데 앞에 가서 보면 처음 여호사밧이 등장할 때 십칠 장에서는 여호사밧의 전반적인 그 행적을 평가하고 있죠. 근데 거기서는 산당을 다 제거했다고 나와요. 십칠 장 육 절에. 그런데 이 여기서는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고 되어 있어요.
아마도, 아마도 이제 나중에 이 여호사밧이 그의 아들 여호람을 그 북이스라엘의 아주 악한 왕 아합의 딸과 결혼시키잖아요. 아마 그것과 연관되어서 이 자기의 며느리를 통해서 이 산당에 다시 세워지고 하는 이러한 우상 숭배가 일어나지 않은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했지만 그러나 부족한 점이 동시에 있었다. 삼십오 절 이후에 여호사밧의 짧은 이야기가 추가되는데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다. 이 아하시야는 아합 왕 다음 왕입니다. 아합 왕은 아주 악한 왕이었죠. 물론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왕은 다 악한 왕입니다. 근데 아합은 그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지게 악한 왕이었어요. 근데 함께 어, 전쟁 때 길르앗 라못 전투로 갔다가 거기서 어, 이 아합은 전사하잖아요. 어, 화살에 맞아서. 그리고 거기서 여호사밧은 겨우 목숨 걸고 도망갔다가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돌이켜서 이 나라를 개혁하고 종교개혁을 막 했었잖아요. 그런데 예, 그 아합 다음에 왕인 바로 아하시야와 교제를 하였다고 나오고 있어요. 이게 잘못된 거죠. 또다시 이 잘못된 관계를 자꾸 맺는 거죠. 그래서 이 그 목적은 뒤에 보니까 이 아시아와 교제하면서 같이 무역선을 만들고 무역업을 확대해서 다시스까지 가려고 하는 그러한 그 경제 부흥의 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손을 잘못 잡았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사람하고 손을 잡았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이 만든 그 모든 배에 다 파손하게 하고 아무것도 건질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이 어, 여호사밧은 예, 북이스라엘 왕과의 교제를 끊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여호사밧의 마지막 죽음에 관한 말씀이 이제 그 다음 장 이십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가 죽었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다 대신 왕이 되었다. 그는 어, 왕위에 오를 때 서른다섯 살에 올라서 이십오 년간 통치하고 육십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의 예, 말씀, 그리고 여호사밧에 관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 전쟁의 때, 위기의 때, 고난의 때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하는 하나님의 방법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찬양의 삶이죠. 찬양의 삶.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찬양하는 예배의 삶이 승리의 길이다. 예배의 삶이 승리의 길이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처할수록 어, 자칫하면 우리 입에서는 찬양이 멈출 수 있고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끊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때 우리가 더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승리의 길이 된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세상적인 이치로 생각하면 그거는 말이 통하는 게 아니죠. 아니, 이러한 위기와 상황 속에서 뭐 예배한다고 해결이 돼.
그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생각에 빠지기 아주 쉬워요. 그리고 이런 생각에 빠지는 사람일수록 논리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식을 택해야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되겠어? 라고 세상은 말하는데, 그래 이것이 우리의 길이야 라고 묵묵하게 예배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 예배 드리는 것이 많이 어려워졌죠. 그래서 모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립니다. 또 우리는 이제 모일 수 있는 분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죠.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는 예배인가. 우리가 어디서 드리든 말이죠. 온라인으로 드리든 또 성전에서 예배 드리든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돌아봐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길과 직접적으로 연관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승리하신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심으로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승리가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간구함에 응답하여 주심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택해야 할 그러한 믿음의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그 나라의 평화가 임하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태평한가요? 정말 평화로운가요? 그렇지 않죠. 뭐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정치 지도자들 그저 싸우기만 하고 뭐, 뭐 이런저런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러한 자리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분열과 갈등의 중심에 서서는 안 됩니다. 분열과 갈등의 중심에 서서는 안 된다. 이 사회에 분열을 일으키고 갈등을 일으키는 그 자리에 우리 성도들이 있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의 평화의 사도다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갈등으로 몰아가죠. 그런데 우리는 갈등으로 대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평화의 사도임을 기억해야 한다. 자, 마지막으로 여호사밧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하는 부분이 있지만 또 그러나 그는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여호와 보시기에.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세 가지 눈으로 살아갑니다. 나를 볼 때 내가 나를 보는 눈이 있고요. 남이 나를 보는 눈이 있고 하나님이 나를 보는 눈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무엇입니까? 남이 나를 보는 눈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남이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것에 굉장히 많이 신경이 쓰입니다. 더 나아가서 성도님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 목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 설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우리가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을 늘 생각해야 한다. 하나님이 보시는 나, 하나님이 보시는 나. 그것이 우리가 진정한 삶으로 세워지는 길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믿음의 삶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시선을, 아니면 하나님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어디서든지 정말로 예수 냄새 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입니다. 모여서 드리는 예배 자리에서는 거룩한데 삶의 자리에서는 그렇지 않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 있든지 다 보시기 때문이죠. 아하시야는 어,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시선을 무시할 때에 잘못된 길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하시야와 교제를 했어요. 이 교제라고 하는 어, 이 단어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이 교제라는 히브리 말은 에르바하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계약이라는 뜻도 있고 이렇게 묶는다 그런 뜻이 있어요. 묶인 관계, 묶인 관계. 아, 보통 우리가 예, 성도의 교제를 얘기하고 또 세상과의 관계를 말할 때 아, 믿음의 좋은 친구와 사귀어야 된다. 나쁜 친구와 아, 멀리 해야 된다. 그러한 말을 많이 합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는다고도 할 수 있고 틀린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교제입니다. 우리는 불신자들, 또 우리의 직장의 동료들, 우리 친구들, 그들을 모른 채 하고 무시한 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우리가 사랑하고 또 섬겨야 할 대상이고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함께 나누어야 할 대상이에요. 쉽게 말하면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죠. 그러나 그들과 묶인 관계를 맺으면 안 됩니다. 묶인 관계. 묶인 관계는 우리 성도들이 서로 세우는 관계입니다. 성도의 교제가 묶인 관계입니다. 세상과 묶인 관계가 되면 안 돼요. 이것은 우리가 아주 유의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은 아합과 묶였을 때 큰 위기를 맞았어요. 죽을 뻔했어요. 또 이제 말년에 아하시야와 위기에 묶이는 관계를 맺으려고 했을 때 그가 시도했던 모든 것들이 다 파손되고 말았습니다. 믿음의 삶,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중요하게 여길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과 묶인 관계, 그리고 성도 간에 묶인 관계를 소중하게 여길 것인가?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제가 지난 주일부터 그 우리 교회 동수마을 밴드를 시작했는데요. 예, 아마 이렇게 말씀 묵상 유튜브로 들으시는 분들은 이거 또 어떻게 되나 궁금할 텐데 그냥 예, 평소처럼 이렇게 계속 유튜브를 들으셔도 괜찮고요. 또 밴드에 가입하셔서 밴드에 제가 링크 걸은 거를 예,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어, 중요한 거는 서로가 성도 간의 교제를 하고 또 이 묵상을 듣고 나누는 그런 댓글을 통해서 또 서로 어, 은혜를 받는 것이 또 좋겠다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이제 동수마을 밴드를 시작한 거니까요. 어, 계속해서 유튜브나 또 밴드를 통해서 어, 이렇게 우리가 매일 말씀 묵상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어, 어떻게 하든 중요한 것은 어, 말씀 늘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헌신입니다. 네, 오늘은 좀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벌써 이십 분이 되었네요. 죄송합니다. 좀 길어졌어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사밧의 마지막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가 전쟁에서 아람과 대적하여 이길 수 있었던 그 길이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또 하나님을 찬양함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고 또 승리의 길인지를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정한 아, 승리의 삶 속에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교회를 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눈으로, 눈으로 우리 가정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눈이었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세상의 시선을 너무 지나치게 의식하여서 어, 힘들어지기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견고하게 세워져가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